4월 달서부터는 이 비대를 중점적으로 비대 쪽에 이제
네. 네.
그렇죠.
그 가야 되거든요.
네.
비대 쪽으로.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그 K 플러스라고 K 플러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4월 달 되면은 K 플러스하고 켈팍하고 같이 이제 그 엽면 시비 간주 개념으로 살포를 할 계획입니다.
K 플러스가 좋은 점이 뭡니까?
K 플러스는 K 플러스의 장점이 일단은 가리가 고농도의 가리가 그 44%가 들어있다는 게 그 장점이고, 그 다음에 아침에 이슬이 맺히면은 양분을 흡수하고 햇볕이 나면은 그 양분이 멈춰져요. 말라요. 입에서 말라 있다가 그 다음날 또 이슬이 맺히면은 또 양분이 흡수되고, 그거를 10일에서 15일 동안 반복을 합니다. 그래서 꾸준하게 양분이 공급되는 효과가 있고, 특히 그 마늘 양파 같은 경우에 잎마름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거든요.
네.
이게 그 칼륨 부족 현상에서 나오는 현상들이 많거든요.
네.
근데 그런 게 K 플러스만 뿌려주게 되면은 잎마름 증상들이 거의 없어져요.
음.
가 비대도 많이 커지고 부비대가.
음.
Here we go.